네, 반갑습니다. HPSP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삼만 사천육백 원이고요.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하고 어제자로 금요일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십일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제가 굳이 영상을 찍는 데는 반드시 이유라는 걸 가져왔죠. 제가 자료 받아서 보면서 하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에이치피에스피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방금 확인을 했기 때문이에요. 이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막 올라가 있어요. 급등을 했어요. 그럼 끄집어 내려야죠. 막 흔들어야죠. 그래야지 자기네들 더 많이 사니까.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부담 같은 거 일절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치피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겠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겁니다. 거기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낼 겁니다. 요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치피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초미세 반도체 공정판 바꾼 K기술, 고압 수소장비 시장 독점하고 있는 데가 어디? HPSP. 자, 요거 갈 수밖에 없어요. 왜? 반도체 초미세 핵심 기술이기 때문이고 낸드 반도체에서는 요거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다. 목표 주가를 십일 퍼센트나 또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자, 목표 주가 닿지도 않았어요. 근데 꺾여 내려오고 있어. 이상하잖아요. 삼성전자는 십일만 전자 다가가고 있는데, 일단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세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치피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보시다시피 십일월 일일 토요일이에요. 토요일날 제가 굳이 영상을 왜 찍고 있을까요? 보시면은 깐부치킨 효과 터져가지고 삼성전자가 이 난리를 치고 십일만 전자 다가가고 있고, 젠슨 황이 이재용 회장과 러브샷 때리면서 십사조 규모의 지피유 공급을 약속한 상황이에요. 한국이 이제 에이아이 주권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피유가 없어서 못하는 것들을 이제 할 수밖에 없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겁니다. 자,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 얼마나 꿈만 같아요. 그럼 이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 주식, 아니 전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발행 주식이라는 건데요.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절대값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막 해요. 매집을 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품귀 현상이 나올 거고 요 호가창이 아주 얇아질 겁니다. 그때 기사라는 게 나오면은 빵 뚫으면서 급등을 하고 그거 안 팔면 이렇게 상한가 묶여 있는 거예요. 자, 이해하셨죠? 그 급등 종목 제가 깔끔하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렇게 세 줄 심플하게 딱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어떤 종목인지 읽어보시고, 아, 내가 주식을 조금 해봐서 이 가격이면 충분히 이해가 되고 피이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와, 이거 정말 진짜 우량 종목이고 자본도 빵빵하고 배당까지 있는 종목이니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심플하게 세 줄 보내드릴 테니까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셔서 빠르게 세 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냐? 기사가 언제 어떻게 나올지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기사마다 요런 게 언제 어떻게 나올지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될지 뭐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이 기사 같은 경우에는 S급 기사입니다. S급 기사. 젠슨황이 깐부치킨 가서 치킨을 한 잔 때렸대. 이거는 깐부치킨이 무조건 상한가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초등학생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 정도 급의 S급 기사가 나올 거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날짜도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나올 거예요. 이십이일 날, 요 날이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그러면은 이십일 일 금요일까지만 야금야금 내려갈 때 잘 모아놨다가 토요일 날 난리 나죠. 그러면 월요일 날 막 들끓고 있다 상한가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상한가 가죠? 상한가 가고 나서 파는 게 아니라 요거 풀리지 않는 이상은 기다리고 다음날 이 연상 가는지를 봐요. 이 연상 가면 또 기다리고 삼 연상 가는지 보고 사 연상 가는지 보고 상한가 안 간 날, 안 간 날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바로 이해하셨죠? 아주 심플하죠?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받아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